결혼한 자녀들이 집에 오면 언제나 행복하기만 할까요? 사실 요즘 부모들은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지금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자녀와 함께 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언제 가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해보셨다면요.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것이 부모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자녀가 태어난 순간부터 주어진 부모라는 이름은 그런 멋진 존재이죠. 그런데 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옛날과 다르게 부모들도 굉장히 바쁩니다. 사회생활도 해야 하고 경제활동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녀에게 미안한 마음 없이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는 부모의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오면 반가운데 가면 더 반가운 아이러니한 부모 자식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도 나이 들어 힘듭니다. 50이 되고 60이 넘으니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날아다녔는데 날개 떨어질 줄 몰랐던 거죠. 그런데 자식들은 그 마음 모릅니다. 늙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엄마, 주말에 와이프랑 애들 데리고 갈게요.
어. 다 같이?
69세 이숙자 씨는 아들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손주를 만난다는 기쁨과 함께 많은 생각들이 순식간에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냉장고가 비어 있는데 며칠째 청소도 못했는데 게다가 어제부터 쑤시던 허리까지 애들을 만난다는 설레임과 함께 마음이 분주해졌죠. 그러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오라고 그럴까? 이제 자주 안 와도 되는데. 한없이 잘해주다가도 가끔은 이런 생각이 한 번쯤 듭니다. 언제부턴가 반가움보다 피로가 먼저 떠오릅니다. 신기하게도 멀쩡하던 손가락 마디가 갑자기 쑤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잊고 있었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어쩌다 하루 이틀 자고 갈 때면 며칠은 쉬어야 했던 그 기억 말입니다. 자식이 오는 게 싫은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시간이 점점 버거워질 뿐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말하지 않기 때문이죠.
부모는 항상 두 팔 벌려 자녀를 환영해야 된다고 다들 생각하니까요. 그게 부모의 사랑이고 의무라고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습관적 과잉 헌신이라고 합니다. 처음엔 사랑이었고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먼저 챙기고 늘 퍼주다 보면 어느 순간 그건 당연해집니다. 내가 한번 쉬면 어색해지고 안 해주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자꾸 덜어주다 보면 내 그릇은 텅 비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솔직하게 말을 꺼내면 돌아오는 건 이런 반응입니다. 부모잖아요. 엄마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우리 오는 거 싫으세요? 그런 말 듣기 싫어서 웃으며 반깁니다. 지금까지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부모로서 할 일 다 했는데 솔직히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만데 점심은 밖에서 먹자. 오랜만에 맛난 거 먹고 싶구나.
유난히도 날씨가 상쾌한 주말, 온 가족이 함께한 외식은 오히려 더 행복했습니다. 차려준 음식 앉아서 먹고 인사만 예쁘게 하고 설거지 안 하고 나와도 누가 뭐라고 안 하니까요. 돌아오는 길에는 애들하고 마트에 들렀습니다.
요즘은 밀키트가 너무 잘 나와. 물가도 비싼데 딱 먹을 만큼만 사면 얼마나 절약되는데.
웃으면서 며느리에게 말했죠. 어쩌겠습니까? 틀린 말 하나 없는데요. 손주 간식 고르면서 내가 좋아하는 알사탕도 한 봉지 카트에 넣었습니다. 아들이 주는 선물이라 생각하고요. 여러분, 부모는요, 자식들에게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 무탈하고 건강하게 가정 잘 꾸리고 오손도손 잘 살면 됩니다. 그러니 자식들도 부모에게 부모 역할을 은근슬쩍 강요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체력이 안 돼서요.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날이 굳어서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 펴기 힘들다고 할 때 달려와 줄 거 아니면요. 가끔 전화만 하라고 하세요. 그래도 보고 싶으면 영상통화하라고 하세요. 그런데도 꼭 오고 싶으면 외식과 밀키트는 필수라고 하세요. 여러분, 세상이 변했습니다. 삐그덕 거리는 이 몸으로 앞으로 수십 년은 더 살아야 합니다. 내 몸 아끼고 아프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모든 걸 맞춰주던 역할에서 잠시 벗어나 내 삶의 여유를 찾으면 어떨까요? 건강하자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2번과 3번이 있으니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두 번째, 사위와 며느리는 손님입니다.
67세 유정순 씨 이야기입니다.
듬직하고 착한 내 사위가 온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부터 마음이 바빠집니다. 왠지 없는 씨암탉도 한 마리 잡아야 할 것 같고 장어도 몇 마리 사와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딸 고생 안 시키고 돈 벌어오느라 애쓰는 거 알아서 고마운데 백년 손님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옷도 깔끔하게 여며매고 말도 조심스러워서 눈치가 보입니다. 불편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건 단지 정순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60대 여성 10명 중 8명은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싹싹하고 예쁜 며느리가 온답니다. 맞벌이 하느라 하루도 못 쉬었을 텐데 쉬다가 가야지 뭘 시키겠습니까? 그런데도 시어머니 체면이 있어서 물건들 좀 정리하고 반찬 몇 가지 만들다 보니 하루가 다 갔네요. 열심히 물리치료 받아서 한동안 잠잠하던 허리가 시큰거립니다. 며느리가 아무리 편해도 딸은 될 수 없다는 친구 말이 생각나네요.
사람 마음이 참 그렇습니다. 아들, 딸이 혼자 올 때는 슬리퍼 신고 나와 문 열어줍니다. 그런데 배우자까지 함께 온다면 옷부터 단정하게 갈아입고 거실부터 살피게 됩니다. 그리고 새김치가 있는지도 확인해야지요. 이렇게 손님 아닌 손님이 온다는 건 신경 쓸 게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사위와 며느님들 만나면 반갑고 와줘서 고마운 건 사실이지만 자주는 안 오셔도 됩니다. 부모도 귀한 손님 대접하기 힘듭니다. 자녀들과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도 건강한 감정관리의 한 방법입니다. 괜히 눈치보다 마음 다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그래도 굳이 오셔서 효도하고 싶으시다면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잠은 자고 가지 마세요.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사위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말이 자고 가라고 합니다. 화장실 이용과 잠자리 같은 환경이 익숙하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잠은 집에 가서 주무세요. 우리도 이불 빨래하기 쉽지 않아요. 둘째, 차 막히기 전에 출발하세요. 며느리들이 싫어하는 말이 한 끼 더 먹고 가라고 합니다. 저녁만 먹고 뒷정리 안 하고 갈 거면 일찌감치 출발하셔도 됩니다. 우리도 쉬고 싶어요. 셋째, 그래도 잠자고 쉬다 가려면 미리 예약하고 최소한의 음식은 준비해 오세요. 부모가 보고 싶어 오는 거라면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애들이 시간 내서 나 보러 온 건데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한다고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자녀들 하루라도 더 옆에 끼고 있고 밥 먹여서 보내야 하는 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4시간이면 갑니다. 그 정도로 만나기 쉬워졌다는 얘기지요. 음식은 배달시키면 30분이면 옵니다. 숫자 6개만 누르면 되지요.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귀한 우리 자녀들, 돈 벌어야 해서 잠 못 자고 치열하게 삽니다. 그러니 자식돌이 부모돌이 해야 한다는 생각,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오손도손 정 나누고 싶다면 1년에 두세 번만 오라고 하세요. 그때는 정말 마음껏 반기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동안 자식들 키우느라 잠시 접어두었던 진짜 인생을 살아볼 때입니다. 친구들과 만나고 취미생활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이야말로 노년의 행복 아닐까요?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청소는 누가 하나요? 보고 싶은 자녀들 온다는데 기분 좋게 맞이하고 부모 걱정 안 하게 하려면 걸레질 한 번 더 하게 되죠. 그런데 앞에서 말했듯이 어려운 손님인 사위와 며느리까지 올 때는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사위가 온다니까 평소엔 안 보이던 먼지가 눈에 딱 들어오더라니까요. 침침하던 내 눈이 밝아졌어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72세 임정순 씨가 웃으며 꺼낸 말입니다.
40대까지는 하루 종일 집안일 해도 자고 나면 거뜬했던 몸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몇 시간만 일해도 회복하는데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도 정성이라 팔목에 파스 붙이고 화장실 청소랑 냉장고 정리까지 했네요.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여성의 68%가 반복적인 집안일로 인해 관절 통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질환이 퇴행성 관절염과 척추협착증이죠. 쉽게 말해서 무리하면 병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정성이고 그게 부모 마음이니까요. 그렇게 기쁘게 자녀들 맞이할 준비를 다 끝냅니다. 며칠 앓아 누우면 어떻습니까? 살아있을 때 애들하고 추억 하나 더 만든다고 생각하고 박카스 한 병 마시면서 힘을 내봅니다. 그런데 손주 이야기로 넘어가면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응애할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볼 때마다 쑥쑥 큽니다. 어느덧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모든 게 신기해서 헤집고 다닙니다. 그래도요. 뭘 해도 무조건 예쁩니다. 손주가 콩나물 봉지를 뒤집고 흔들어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신통방통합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요리조리 따라다니기에 우리 무릎이 삐걱거리고 숨이 찬다는 거죠. 어질면 좀 어떻습니까? 치우면 되지요. 깨지면 좀 어때요? 안 다치면 되지요.
벽의 낙서는 한마디로 예술작품입니다. 자식보다 손주들이 더 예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 자식을 키울 때는 정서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여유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사랑은 했지만 표현은 다 하지 못했지요. 매일 먹이고 입히느라, 학교 보내고 대학 등록금 마련하느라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조금 느긋하게 안아줄 수 있는 나이가 됐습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특별한 이유가 없으니 그저 바라만 봐도 손주는 예쁜 겁니다. 그리고요. 애는 부모가 키우고 우리는 그냥 사랑만 주면 됩니다. 잔소리는 엄마 아빠가 하고 어쩌다 만나면 웃어주고 토닥이면 된다는 뜻이지요. 즉, 책임이 따르지 않는 무한한 사랑입니다. 그건 어쩌면 인생에서 처음 겪는 종류의 특별한 감정일 겁니다. 그래서 손주는 무조건 예쁜 겁니다. 실제로 과학자들 말에 따르면 여자의 몸은 손주를 볼 때 더 따뜻해지도록 진화했답니다. 할머니가 손주 양육을 도와 나의 유전자를 가진 자손이 잘 번성하도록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 지금 우리가 자식보다 손주가 더 애틋한 것은 인간의 본능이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바탕 시끌벅적하게 애들이 가고 나면 정리는 또 내 몫입니다. 결국 이래저래 힘들다는 건 변함없는 사실인 거죠. 살짝은 헛헛한 감정도 함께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내 몸이 허락하는 선까지만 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둘째, 밥 먹고 나면 커피 한 잔 타서 소파에 앉으세요. 애들이 눈치 보이면 치우겠지요. 셋째, 쓰레기 봉투 위치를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웃으면서요. 같이 늙어가는데 도우면서 더불어 살면 좋지 않을까요? 여기까지가 오면 반갑고 가면 더 반가운 사람. 결혼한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이야기였습니다. 1번 몸이 힘들다. 2번 사위와 며느리는 손님이다. 3번 청소는 누가 하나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댓글에 번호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댁에 건강과 행운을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애들 온다길래 청소하고 음식 장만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자식이야. 내가 키웠으니 할 말 없고 사위는 예나 지금이나 어려운 존재니 감수하는데 나의 고마운 며느리랑은 잘 지내다가도 한 번씩 이해가 안 되고 화가 나는 건 왜 그런 걸까요?
결혼하고 며느리가 들어오면서 부엌 일을 도와줬어요. 아, 나도 이제 며느리 덕을 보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직장 생활하느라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 안쓰러워서 설거지 하지 말고 쉬라고 말했어요. 처음엔 몇 번 더 도와주는 척 하더니 이제는 정말 안 하네요. 괜히 그런 말 했나 봐요.
이럴 때는 서운한 마음이 듭니다. 이건 아니다 싶어 말 한마디 하고 싶어도 시집살이 시킨다고 부부싸움이나 할까봐 입 밖에 꺼내기도 고민이 됩니다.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시집살이 하느라 손에 물이 마를 날이 없었고 어린아이 등에 업은 채 바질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쉬지 않고 일했더니 지금은 몸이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참 고단했을 겁니다. 애석하게도 우리는 그게 당연했던 시대를 살았던 겁니다. 며느리라면 그 정도는 해야지 하는 말을 한 번도 이상하게 여겨본 적도 없었죠. 그때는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게 며느리의 도리이고 효도인 줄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해서 여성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경제활동도 많아지니 발언권도 세지고 사회적 지위가 올라간 거죠. 그러니 주관 있고 당당하고 무서울 게 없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볼까요? 가끔은 부럽습니다. 아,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젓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생각 자체가 다르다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할 기억의 충돌이라 부릅니다. 사람은 오래 해온 역할을 기준으로 새로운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내가 며느리였을 때 그랬으니 지금 며느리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시대가 바뀌면 역할도 변합니다. 그 차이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생기는 살짝의 서운함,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니 서운하고 눈에 거슬리는 게 당연합니다. 굳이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감정만 소모됩니다. 그냥 나는 내 인생 살고 싶으니 너희끼리 잘 살면 된다고 말하면 됩니다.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며느리가 설거지 같은 거 안 해도 괜찮아. 대신 치킨 값은 며느리 카드로 내면 되지. 이렇게 마음을 편하게 가지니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갖기 시작했어요. 허리가 아프면 미루지 않고 한의원에 가서 물리치료도 받고 동네 복지센터에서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것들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야 진짜로 내 몸 돌보면서 남들 하는 자기개발이란 걸 해보는 거죠. 덕분에 요즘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나이에 비로소 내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구나 하고요.
누가 뭐래도 우리는 충분히 잘해왔습니다. 참고 견디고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졌습니다. 이제는요, 나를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그동안은 모두를 챙기느라 나를 잊었지만 오늘은 부모 자식 관계도 균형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조금 늦은 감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깊은 감사와 함께 한 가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사실 저는 노인복지 분야에서 수년간 의미 있는 일을 했었습니다. 특히 70대, 80대, 그리고 90대 어르신들을 정성으로 모시며 몸을 불살랐지요. 결국 건강상의 문제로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온갖 약들과 질병을 안고 정서적인 외로움과 싸우며 언제 올지 모르는 그날, 세상을 떠날 수 있는 그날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 슬픔을 잠시 잊게 해드리는 거, 젊고 아름다웠던 기억을 회상하게 해드리는 거, 그리고 누구도 들어주지 않는 그분들의 얘기에 귀 기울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간들이 제게 가르쳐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지금이 얼마나 소중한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일상의 작은 행복들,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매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우스갯소리로 운 나쁘면 120살까지 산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70세까지 경제활동을 해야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고도 말합니다. 즉, 고장난 이 몸으로 앞으로 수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는 의미지요. 이것은 축복이자 위기입니다. 그렇다면 길어진 노년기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 답은 바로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건강해야 합니다. 자식들 주려고 아끼지 말고 신선하고 좋은 음식 잘 챙겨 드세요. 자식들한테 미안한 마음에 아픈 거 참아서 큰 병 키우지 마시고 병원에 꼭 가세요. 병들어서 거동 못하고 수치스러워서 세상 등지고 싶어도요. 마음대로 안 됩니다. 의료기술이 좋아서 다 살려냅니다.
한 번은 93세 어르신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늙을 줄 몰랐어. 하루라도 안 아픈 날이 없으니 만사가 다 귀찮아. 내가 없어져야 자식들 편할 텐데.
그 말씀이 지금도 귓가에서 맴돕니다. 여러분, 자식들 인생에 걸림돌 안 되려면 우리가 건강해야 합니다. 부모돌이 한다고 자식이 원할 거라고 착각하고 오라고 간다고 하지 마세요. 착한 자녀들이 굳이 효도하고 싶다고 하면 평소에 먹고 싶었던 거 얘기하고 우아하게 밖에서 드셔도 됩니다. 절대로 몸 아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셀 수 없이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봤는데요. 평생을 자식에게 헌신하고 희생한 분들 10명 중 9명이 건강이 제일 안 좋았습니다. 결국은 자식들이 버거워합니다. 반면 나머지 한 분은 사람답게 사십니다. 사람답게 사는 거 별거 없습니다. 고기 씹을 수 있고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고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거. 그게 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전혀 해당 사항이 없죠. 다만 우리 노후에 지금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거 몇 가지 하려면요. 건강해야 합니다. 귀찮다고 찬물에 밥 말아서 드시지 마시고요. 계란 후라이 하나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힘들다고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 동네 한 바퀴라도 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식 말 한마디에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좋아하는 트로트 한 곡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불교에서는 자식이 전생에 은혜를 줬거나 원한이 있던 인연이라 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 가끔은 자식이 고마우면서도 참 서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자식이 가끔 왼수같이 느껴져도 밤잠 설치거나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런 겁니다. 인생의 황혼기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타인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죄책감 없이, 미안한 마음 없이 당당하게 여러분의 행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결국 주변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존경하고 응원하는 현명한 사람들에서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인생 지혜와 노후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소중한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